그래서 리을의 음운 변동에 대한 설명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꽃이 꽃가 아니라 꽃이고 아프가 아니라 압이 됩니다. 이곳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 교체의 사례입니다. 맨입이 아니라 맨입, 담요가 아니라 담요. 어디에선가 니은이 첨가가 되었어요. 이거는 니은 첨가, 이건 첨가의 사례고요. 안다가 아니라 안따, 탁구가 아니라 탁구. 이거는 된소리 대기예요. 요것도 역시 교체의 사례입니다. 낫다가 아니라 나타, 히읗과 디귿이 합쳐져서 티읕이 된 거. 오아서라가 아니라 와서가 됩니다. 요거는 축약입니다. 자음 축약, 모음 축약이 되겠죠. 요거는 이십오 번 문제에 잘 나와 있으니까 이십오 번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기역과 니은의 변동이 모두 일어난 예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된소리가 모두 일어난 것은 홑이불이다. 첫 번째로는요, 티읕이 디귿이 된 홑이불이 되겠죠. 홑이불에서 니은이 첨가돼서 혼니불이 됐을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디귿이 니은의 영향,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혼니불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 니은 첨가, 그 니은 때문에 비음화까지 일어났죠. 그래서 네, 끝소리 규칙과 니은 첨가 모두 일어났죠. 그래서 이건 적절한 거고요. 그리고 기역과 디귿은 모두 교체에 해당하는 음운의 변동 현상이다. 네, 교체, 교체 맞, 맞는 얘기입니다. 기역과 디귿의 변동이 모두 일어난 예로 엎다, 상을 엎어버리다 이 얘기죠. 첫 번째로는 피읍이 비읍이 되는 엎다가 일어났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엎다가 일어났겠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피읍이 비읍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비읍 때문에 된소리 되기가 일어났으니까 끝소리 규칙, 된소리 되기 모두 일어난 예가 맞습니다. 나타는 자음 축약에, 와서는 모음 축약에 해당된다. 자음 축약, 모음 축약 맞습니다. 축약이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십오 번 문제를 한번 참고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리을이 와서와 같은 예로 집에 가아, 원래 가아가 가가 되었다. 이거는요 축약인데 얘는요 똑같은 게 두 개 올 필요가 없으니까 하나가 탈락한 거예요. 아, 탈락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축약인데 이건 탈락이니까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